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우리 헌신과 순종으로 믿음의 길을 걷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충만한 하늘의 복으로 채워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꽤 오래전의 얘기입니다. 제가 모교회를 섬기다가 떠나서 전도사로 사역을 할 때에 제 모교회 후배 중에 한 명이 어느 날 전화가 왔습니다. 어, 내가 떠난 후에 자기 그 자기를 맡았던 청년부 리더인데 어, 토요일, 그 당시만 해도 청년부들은 토요일 날 이렇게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많이 했었거든요. 어, 그때 그 청년부 예배를 마치고 이제 조별로 나눠서 조별 나눔을 하는데 이제 자기의 조는 자리가 따로 방이 없고 그 본당에서 이렇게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조장과 몇 명이 둘러앉아서 성경 공부를 진행하려고 하는데 저 뒤에서 이제 한 노권사님이 걸레를 하나 들고 들고 들어오신다 들어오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주일 토요일이니까 이제 교회 청소하신다고 이렇게 들어오신 것입니다. 어, 그 청년은, 제 후배는 그걸 보고서 아무래도 좀 이렇게 노권사님 오셔서 청소하시니까 마음이 좀 쓰여서 그 조장한테 같이 가서 만져 좀 같이 청소 좀 도와드리고 같이 공부하면 어떻겠느냐라고 이렇게 제안을 했답니다. 그랬더니 그 조장이 그래도 일하는 것보다 말씀 듣는 걸 하나님 더 기뻐하지 않겠느냐라고 <laughs> 이야기를 했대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서 저한테 좀 약간 좀 부하도 나고 해서 저한테 전화가 와서 이렇게 고자질을 했던 것입니다. 그, 그 조장이 좀 잘못 이해를 한 것이죠. 어, 그거는 옳지는 않은 것인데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라고 한다면 아마 오늘 본문을 잘못 이해해서 그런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마리아와 마리, 마르다와 마리아 이야기 잘 아시죠? 예수님께서 사역을 마치시고 가시, 길을 가시다가 어, 예상치는 않았지만, 예정치는 않았지만 마르다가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걸 보고 집에 초청을 합니다. 갑자기 만나서 초청을 한 겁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들어왔을 터이고 또 그를 따르던 몇몇 무리들도 같이 왔겠죠. 우리가 알다시피 마리아와 마르다는 그 부모가 없는 세 남매 고아이지 않습니까? 부모가 없는 그 가난한 집에서 예수님과 그 많은 사람들을 섬기는 것이 쉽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갑자기 또 해야 되니까 일손도 많이 부족하고 바빴겠죠. 어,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기려고 하는 마르다의 이 섬김이 얼마나 귀합니까?
이 앞에 나오는 누가복음 팔 장에는 예수님을 위해서 수고한 여인들의 이름을 구체적으로 적으면서까지 그들의 예수님의 일을 도왔다라고 칭송까지 합니다. 참 귀한 일이지요. 귀한 일입니다. 가난하지만 참 복된 가정이고 아름다운 장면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그 이야기는 네 절만 지나가자 마르다가 불평을 하면서 뭔가 긴장관계를 만듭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예고하고 온 것도 아니고 또 뭐 베드로나 여러 가지 여러 제자들 다 그 식사까지 대접하려면 정신 없을 터인데 유일한 여동생인 마르, 마리아는 예수님 앞에 쪼르르 앉아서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마르다도 예수님과 이야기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참고 희생하면서 먼저 이제 음식을 차리고 준비하고 있, 있는데 마리아는 그 앞에 그냥 쪼르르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마르다는 마리아를 거기서 혼내지는 못하고 예수님께 그 마음을 토하는 것이죠. 왜 마리아를 꾸짖어서 주방일을 좀 도우라고 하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자, 솔직히 이런 상황이라면 우리가 마리, 마르다라면 마리아의, 마리아의 행동이 어때 보이겠습니까? 예뻐 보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얄밉죠. 사실 상식적으로 봐도 저는 마르다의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어, 집주인인 마리아가 그 남자들만 모여있는 자리에 앉아서 이야기만 하고 있는 것이 섬김의 자세도 아니고 또 언니로서 동생에게 그런 배려나 예의를 가르쳐주는 것도 하나의 자기 언니의 의무 아니겠습니까? 마르다의 심정이 십 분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마르다의 이런 어떤 정당한 요구를 듣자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마르다야, 마르다야, 너가 많은 일을 걱정하지만 마리아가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까 뺏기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마리아를 편들어 주는 것 같아요. 마르다야, 마르다야 두 번 이야기하는 것은 굉장히 친근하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마리아를 편들어 준 것 같죠. 예수님께서 봉사하는 것보다 말씀 듣는 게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그렇게 단순하게만은 볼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여 섬기는 마르다의 헌신이 사실 굉장히 중요하죠. 중요하고 소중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성경 공부가 좋습니까? 아니면 주방 봉사가 좋습니까? 골치 아프게 성경 공부는 난 싫어, 그냥 몸으로 할래, 이게 좋다면 그건 좀 고민을 해봐야 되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좀 가까이 한 게 중요하니까. 어, 그런데 말씀이 소중하고 또 예배드리고 소중하지만 이걸 위해서 수고하는 손길들이 많고 또 그런 손길들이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많은 희생과 수고로 말미암아 교회가 든든히 서가는 것 아닙니까?
저희가 그 산상 기도회 할 때 작년부터 어린아이 돌보는 그런 그 엠지세대 위원회에서 합니다. 어, 본당 와서 예배를 드리라고 아이들을 봐주는 서비스예요. 굉장히 좋은 서비스죠. 그런 서비스를 섬기는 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배에 제대로 참여하지 못하지만 다른 사람을 위해서 자기가 희생해서 섬기는 것이죠. 그런 섬김을 통해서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이고, 희생과 봉사를 통해서 예수님도 식사를 하시고 힘을 내시고 사역을 하는 것이죠. 이렇게 귀한 섬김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왜 그렇게 말씀하셨느냐? 단순하게 봉사냐 말씀이냐 이 차원보다 예수님의 관점은 눈에 보이는 그 상황보다 그 아, 내면을 보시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중심을 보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마리, 마르다의 심리 상태, 마음을 본다는 것이죠. 사십 절을 보면 어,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준비하는 일이 많아서 바쁘잖아요. 밥도 차려야 되고 음식도 해야 되고 반찬도 해야 되고 뭐 상도 내야 되고 바쁜데, 일손이 많아서 일이 많아서 바쁘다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분주하다고 합니까? 마음이 분주한지라. 마음이 분주하다는 거예요. 일에 집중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이 많아서가 아니라 마음이 분주하고 뺏긴 까닭이 무엇이냐? 마음속에 걱정과 염려, 또 어떤 어, 마리아에 대한 원망, 그 원망이 어디까지 가느냐? 예수님한테까지 그 원망이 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한 가지만으로 족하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한 가지만으로도 족하다는 것입니다. 마르다 너의 봉사도 충분히 그 충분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마르다는 그렇지 못하고 마음을 뺏기고 놓치고 하나님을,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기고 초청하고 했는데 그 마음속에 이제 미움이 생기고 원망이 생기고 이런 불평이 생기고 온전한 마음이 없어진다는 것이죠. 어, 이렇게 섭섭해하는 마르다가 이해가 되기도 하지만 이런 원망하는 마음에 사탄이 틈타는 것입니다. 마음을 잃게 되는 것이죠. 어, 들어보신 적이 있겠지만 교회를 가장 어렵게 하는 마귀가 섭섭마귀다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누가 만든 이야기지만 참 말을 잘 만든 것 같아요. 어, 기쁨으로 섬기기 시작했는데 이런저런 일들로 아, 나를 알아주지 못하고 또 하는 사람만 하고 하다 보니까 섭섭해지는 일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어렸을 때 이런 얘기를 많이 들으셨나요? 어지른 사람 따로 있고 치우는 사람 따로 있다. <laughs> 이런 얘기들 많이 하죠. 어, 어떻습니까? 그 말이 맞습니까? 틀립니까?
근데 그게 잘못된 것 같지만 많은 사회들이 그런 것 같습니다. 진짜 어지른 사람이 있고 또 치우는 사람이 있어요. 모든 사람이 치우는 사람이 되면 좋겠지만 그렇진 않죠. 치우는 사람이 따로 있고 섬기는 사람, 어머니의 마음으로 아이들은 어지르지만 어머니는 치우는 그런 어머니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섬김과 희생의 마음들이 인정받지 못하고 또 마음의 원망이 되고 불평이 생기다 보면 사탄은 그 속을 타고 틈타서 관계를 무너뜨리고 온전한 섬김이 불평으로 무너지게 만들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저 너무도 귀한 섬김과 헌신이 섭섭함 때문에 엉망이 되어버리고 만다는 것이죠. 사실 마르다가 예수님을 초청한 것이 왜 초청한 겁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섬기기 위한 것 아닙니까? 그런데 어, 마리아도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발 앞에 앉은 것이죠. 마르다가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모셔들여서 섬기기 시작했는데 마리아 사건 때문에 마음을 잃게 되고 왜 예수님은 아무 말도 안 해주시지? 그러면서 서운함이 들고 예수님에 대한 사랑의 마음이 불평으로 바, 바뀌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리아와 마르다가 관계가 애매해지는 것이죠. 본말 전도의 상황이 벌어지고 만 것이죠. 사실 살다 보면 이런 본말 전도의 상황들이 지금 생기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명절이 되면 자녀들이 이제 부모님을 찾아서 이렇게 모이는데 어, 모여서 하하호호 웃고 행복하게 있다가 헤어지면 다 좋겠지만 그러지 않는 가정들도 꽤 있는 것 같아요. 뭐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싸움도 나고 다툼도 나고 심지어는 칼부림까지 나는 일들도 신문지상에 종종 나지 않습니까? 그들이 명절에 왜 모인 거겠습니까? 부모에게 효도를 하겠다고 또 가족끼리 좋은 시간 각자 모인 걸 텐데 그 그런 모임 속에 다툼이 일어난다면 부모 마음에 못을 박는 것이죠. 차라리 안 모이는 게 나았겠죠. 자신들의 첫 의도와는 다르게 일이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섬김도 이와 같이 잘못되지 않도록 마음을 잘 다스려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자녀들이 서로 싸우고 다툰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마리아와 마르다가 어떤 관계입니까? 부모를 잃고 자녀 셋이, 그 형제 자매가 같이 이렇게 힘을 합쳐 사는 가정이죠. 마르다는 마리아한테 언니이자 엄마 같은 역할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마음이 분주해지고 마음을 잃어버리자 사랑과 섬김의 마음이 불평과 원망의 마음이 되어버린 것이에요. 이 섬김을 하나님이 온전히 받으시겠습니까? 너가 여러 가지 일로 마음이 분주하다. 너가 여러 가지 일로 마음이 염려와 근심이 가득하다. 그것이 문제라고 예수님은 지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영락교회에 와서 얼마 안 돼서 어느 교구를 심방을 갔는데 구역 모임이었습니다. 그래서 구역 모임에서 예배를 드리고 이제 식사를 준비하는데 이제 그 구역장 집에서 모여서 구역장분과 또 어떤 노권사님이 주방에서 열심히 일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구역에 젊은 여집사님이 계셨는데 어, 일어나지 않고 앉아서 저랑 계속 얘기를 나누시는 거예요. <laughs> 계속 얘기하는데 사실 제가 좀 불편했습니다. 왜 저 권사님이 나를 또 원망하지 않을까? <laughs> 내가 이분한테 가서 어, 가서 좀 일 좀 도우라고 말을 해야 되나 말을 고민하고 있는데 그러지는 못했죠. 이렇게 있다가 그래서 내심 지금 어, 일하시는 그 구역장은 또 구역장이고 자기 집이니까 그런다 해도 또 노권사님 가서 두 분만 일하시니까 나중에 슬쩍 여쭤봤어요. 아, 이거 혼자 이렇게 하시면 좀 힘들고 그렇지 않으세요? 같이 하면 좋을 텐데 이렇게 혼자 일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권사님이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저는 매번 목사님 뵀잖아요. 매, 매번 보잖아요. 저 집사님은 일 년에 한 번 보고 가끔 보는데 저는 괜찮으니까 이야기 많이 하라고 제가 그렇게 하라고 했어요. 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아, 참 귀한 <laughs> 권사님이죠. 참된 사랑과 섬김으로 아름다운 향기를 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게 정답은 아니죠. 같이 일하고 같이 식사하고 같이 교제하는 게 더 나은, 나은 때가 더 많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어떠한 마음으로 섬기느냐, 어떠한 마음으로 내가 봉사를 하고 어떠한 마음으로 하나님 맡긴 사람들을 돌보고 하나님을 섬기느냐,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의 귀한 섬김과 헌신이 하나님 받으시기에 아름다운 향기 내는 그런 참된 헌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헌신자 되는 우리 권사님들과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설교가 끝이 아니고요. <laughs> 한 가지를 더 얘기해야 되는데, 어, 이 이야기에서 그러, 그러, 그렇게 마르다를 변명, 변호하면서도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 마리아가 칭찬을 받았다는 것이죠. 마리아가 철이 없이 행동한 겁니다. 철이 없이 행동하고 뭐 얼마나 어렸는지는 모르겠지만 거기에 있으면 안 될 그런 지금 이렇게 같이 봉사해야 될 그런 나이였을 터인데 마리아가 잘난 것 같지 않은데 예수님은 그를 칭찬한 까닭이 무엇이겠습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말씀 앞에 앉았다는 거예요. 말씀 앞에. 어, 예수님의 무릎 그 발치에 앉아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사실 그 당시에 여자들은 별 거의 가능하지 않았습니다. 남성들의 자리였고 그런 자리였는데 마리아가 그 자리에 가서 예수님과 이야기를 하고 교제를 하고 말씀을 듣는다는 거예요. 봉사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 하지만 어, 그 마르다, 마르다에게도 마르다야 마르다야 다정하게 부르시면서 그 하나만 들어도 충분하다라고 얘기하시지만 마리아는 이 좋은 것을 택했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성경 공부를 얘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 자리를 얘기하는 것이죠.
가끔 우리는 봉사하고 일하다 보면은 어, 예배의 자리를 소홀, 소홀히 여길 수도 있고, 또 내가 어떤 봉사라고 섬김을 하는 것에 대해 함으로 말미암아 나는 내 할 일 다 했다 싶으면서 참으로 주님 앞에 서는 것을 잃어버릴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어떤 것을 하기에 앞서서 먼저 하나님 말씀 앞에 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헌신자로 우리가 부름을 받았는데, 우리가 집사나 권사나 장로나 목사나 우리가 직분을 받은 것은 나의 어떤 지위를 높이기 위한 어떤 직책으로 받았다기보다 하나님께 조금 더 헌신하기 위하여서, 섬기기 위해서 받은 헌신자로 세워진 것인데, 이 헌신이 어디서 비롯되어야겠습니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헌신과 순종의 차이인 것이지요. 여러분, 헌신과 순종의 차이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 보셨습니까? 요즘 인공지능이 지금 유행해서 제가 인공지능에 물어봤습니다. 헌신과 순종의 차이를 알려줘 했더니 <laughs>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어, 순종은 누군가의 지시를 따라 따르는 것, 누군가의 지시를 따라서 행하는 것이고, 헌신은 자발적으로 행하는 것이랍니다. 어, 인공지능이 똑똑하긴 한 것 같아요. 어. 그렇다면 이 정의만 들으면은 순종이 좋은 것 같습니까? 헌신이 좋은 것 같습니까? 헌신이 좋은 것 같죠. 이 정의만 따르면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것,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무엇이겠습니까? 순종이 먼저고 순종에 따른 헌신이 다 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내가 헌신을 한 것이 순서고 그것이 옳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다 이야기하신 후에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다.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 그리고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에서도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기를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면서 행함에 대한 강조를 합니다. 중요한 얘기죠. 또 행함을 이야기할 때 먼저 전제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듣고 행하는 것입니다. 들어야 행하는 것이죠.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것도 아, 그건 당연히 안 되는 것이지만, 우리가 행하기 위해서는 먼저 무엇을 해야 된다는 겁니까? 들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헌신하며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헌신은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한 순종에서만 비롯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단순히 내가 헌신한다고, 내가 열심히 한다고 거기 그, 그것만이 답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순종 한 가지를 원하고 있다는 것이죠. 섬김 자체보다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그 섬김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 그 헌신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그런 경우들 꽤 있는 것 같아요. 이 인간사에서도 어, 상대방이 좋아하든 말든 나는 내가 상대방을 위해서 막 헌신을 해놓고 왜 이 헌신을 안 받아줘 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꽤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자기가 반찬을 열심히 해놓고 먹으라고 강요하는 것처럼 집에서 <laughs> 전 그랬으면 좋겠는데 <laughs> 그런 가정들이 좀 있더라고요. 어떤 뭐 요리 좋아하는 뭐 아내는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그거 먹으라고 어, 어디 티비에서 최양락 씨 부인이 약간 그런 걸 <laughs> 제가 본 것 같은데 그런 경우 있더라고요. 그래서 최양락 씨는 굉장히 힘들어하는데 그 와이프, 그 아내분이 팽현숙 씨가 <laughs> 요리를 굉장히 해가지고 하는 걸 잠깐 본 것 같습니다. 어, 자기가 헌신을 하고 수고하고 사랑의 마음을 했는데 그거를 주는 것이죠. 물론 그것도 사랑의 메시지가 받아야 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그거를 안 받는다고 상처받고 싫어하고 강요한다면 누구를 위한 헌신인가는 좀 돌아봐야겠죠. 제가 이천구 년에 역사신학을 제가 그, 그 전공을 했는데 신대원 졸업하고 이천구 년에 어, 수업의 일환으로 종교개혁지 탐방을 갔었습니다. 유럽 쪽으로 해서 약간 왈도파, 뭐 위그노파 이렇게 박해받은 사람들, 박해받은 곳을 위주로 이렇게 다녔었는데 굉장히 빡빡한 여정이었어요. 그래서 막 빠르게 급하게 가는데 어, 그런데 그러다가 그래도 종교개혁지를 가지만 이제 바티칸에서 거의 시작을 했었거든요. 그 로마에서 어, 바티칸 궁을 지나가면서 우리가 일정이 너무 바쁘니까 바티칸 궁을 봐야 되지만 거기 그곳은 이제 또 예약도 해야 되고 또 줄을 거의 한두 시간 서야 돼서 이것까지 가면 우리가 일정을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아쉽지만 밖에서만 보고 가자. 나머지는 사진으로 대체하세요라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리고 이제 쓰라고 겉에만 보고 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가이드를 해줬던 그 선교사님이 갑자기 막 달려오시면서 지금 웬일인지 줄이 하나도 없다고 빨리 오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또 언제 바티칸 궁을 가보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우리 그 제가 그때 총무를 맡고 있었는데 어, 막 우리 같이 몰려가고 그 입구까지 갔습니다. 근데 제가 총무니까 인원을 체크하잖아요. 이제 교수님하고 뭐 선교사님 몇 분은 들어가셨어요. 몇 명 그 많이 보내보고 갔는데 한 분이 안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 갔나 했더니 저 멀리서 어, 그 당시에 같이 수학하던 나이 좀 있으신 여자 전사님이 계셨는데 저 멀리서 네모난 상자를 몇 개를 들고 막 오시는 거예요. 납작하, 납작하고 네모난 상자.
피자를. 그래서 이탈리아에 왔으면 이탈리아 피자를 먹어야지 하면서 이걸 들고 오신 겁니다. 몇 개를. 아마 싸지도 않았을 것 같은데. 어, 그런데 이미 꽤 많은 사람은 들어갔고, 원래 들어갈 계획이 없었으니까 이 전도사님도 그걸 사온 거였거든요. 들어갔고, 근데 그 밖에서 저만 있는데 이걸 들고 오셨으니까 이걸 어떻게 될지 난감한 거예요. 이거를 갖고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면 이걸 밖에 놓고 갈 수 있겠습니까? 거기엔 치안, 치안 경찰이 그 사람들이 지키고 있더라고요. 놓고 갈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놓고 갈랬더니 옆에 제 기억에는 총 들고 있었던 것 같은데, 네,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지키고 있으니까 그 관리 보안하는 사람들이 놓고 갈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고민을 하다가 제가 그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이렇게 얘기를 했죠. 어, 저기 그 쓰레기통 옆에 잠시 보관만 하고 들어갔다 오자. 이거는 버리는 게 아닙니다. <laughs> 쓰레기통 잠시 넣었다가 둘러보고 와서 먹자라고 얘기를 했어요. 어, 사실 어, 그 이상 어떤 합리적인 방법이 생각나지 않았거든요. 거긴 들어가야 되니까, 지금 안에선 기다리고 있고 빨리 일정을 해야 되니까. 그런데 그 얘기했다가 그 전도사님이 마음이 너무 상해가지고, 어, 너무 상해가지고 그게 마음을 써가지고 우리 그 사람들 섬긴다고 왔는데 이걸 쓰레기통 옆에 놓는다는 건 버린다는 <laughs> 여겨진 것이죠. 그래서 그래도 어쩔 수 없이 그 전도사님의 마음을 상하게 하면서도 하사까지 쓰레기통에 놓고 들어가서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나와서 그 차가운 피자를 열심히 먹었던 <laughs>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이 전도사님이 그때 그러면서 마음이 너무 상해가지고 하루 종일 약간 좀 그 토라져 있었어요. 어, 이해가 되죠. 이해가 그 수고하고 뭐 비용도 비용이지만 얼마나 즐거운 마음으로 그 먹이겠다고 따뜻한 걸 들고 왔는데 이미 다 들어가, 들어가고 일정도 바뀌어가지고 들어간 거니까 그런, 그런 상황이 있었죠. 그래서 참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 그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 전도사님이 피자를 사온 것은 얼마나 선한 마음입니까? 그렇죠? 얼마나 귀한 마음입니까? 그런데 그것이 받아들여지지 않았을 때, 받아들여지면 좋-, 좋았겠지만 그러지 않았을 때 이분이 기분 나쁘고 상심, 상처가 되는 것, 이것은 과연 얼마나 온전한 것인가? 이해는 되지만 그것이 우리를 위한 것이라면 과감히 버릴 수도 있어야 되는 것 아닌가? 그게 더, 그게 더 고상한 수준의 사랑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한 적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전도사님은 그 다음날 아침에 우리 버스 타고 가면서 나와서 얘기하더라고요. 내가 어제 이런 일 당하면서 하루 종일 기분 나빴는데 하나님 앞에 회개를 했대요. 어, 내가 그런 이런저런 그 제가 얘기한 그런 걸 얘기한 것이죠. 그래서 제가 느꼈습니다. 아, 여지 큐티하는 여자는 소망이 있구나. <laughs> 상심이 있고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위로도 받고 또 자신을 돌아보고 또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주님을 위하여 헌신하는 자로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근데 그 헌신이 어떤 아, 내게 그냥 주어졌으니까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 날마다 돌아보면서 주님이 기뻐하신 대로 헌신하며 나가는 참된 사명자 되시기 바랍니다. 그 순종의 자리로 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의 자리를 지켜야겠죠. 말씀과 기도로 올 한 해도 승리하시고, 그리하여서 우리 또 서른여섯 분의 우리 신임 권사님들, 또 이곳에 있는 많은 일꾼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참된 나라가 우리 영락교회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자격 없는 우리를 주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또 충성되이 여겨주시어서 일꾼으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함으로 십자가로 나아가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께 온전한 순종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 말씀 앞에 서며 기도하며 주님의 뜻을 구하며 나가는 참된 순종의 일꾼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